안녕하세요. 오체안성형외과 양지훈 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것도 이제 흔치는 않지만은 꽤 많은 환자들이 앓고 있는 다발성 피지낭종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다발성 피지낭종증이 무엇인가요? 다발성 피지낭종증은 일단은 피지낭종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. 피지낭종은 우리 몸에 정상적으로 있는 모든 털이 자라고 있는 모낭에는 그 털에 기름칠을 하는 피지샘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. 그 피지샘에서 생기는 낭종을 피지낭종이라고 합니다. 흔히 말하는 표피낭종과 약간 차이가 있는데, 표피낭종은 그 모낭에서 털이 밖으로 나오는 그 구멍, 구멍에 있는 상피세포가 종양이 돼서 주머니가 생기는 거를 표피낭종이라고 하고, 피지낭종은 약간 그 밑에 피지샘에서 생기는 주머니다. 하지만 임상적으로는 거의 비슷합니다. 속에 주머니가 있고, 뭐 표피낭종은 때가 차 있고 피지낭종은 기름이 차 있다. 그런 차이가 있죠. 왜 생기나요? 잘 모릅니다. 양성종양은 대부분 잘 이유를 모르는데, 그냥 하, 하나가 생긴 피지낭종은 잘 이유를 모르지만은 다발성 피지낭종증은 어떤 이제 유전자가 고장난 거죠. 우리가 케라틴을 만드는 케이알티 유전자라는 게 있는데, 그게 고장나면은 이런 다발 피지낭종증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을 때 이제 자식한테 유전이 되는 경우도 있고, 부모님은 깨끗한데 그냥 그 세대에서 돌연변이로 유전자가 좀 고장이 나면은 이런 다발 피지낭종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. 왜 제거해야 되나요? 모든 낭종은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거를 권합니다. 대부분 환자들이 아 이게 깨끗하게 있어서 오는 게 아니고 막 수십 개씩 있는데 어, 이게 나다 보니까 이게 여드름인가 뭐 피지인가 이러면서 막 짜려고 하세요. 그러다가 당연히 짜지면 좋겠는데 짜지지가 않습니다. 밖으로 통해 있지가 않아서 속에서 그냥 터져버려요. 터져버리면은 속에 차있던 기름이 조직으로 흘러 들어가면서 염증을 일으키죠. 그러면은 빨개지고 막 아프고, 짜다가 이제 상처가 나는 경우도 있겠죠. 상처가 나면은 균이 들어가서 이 차 감염을 일으키고, 그때는 감염성 염증이 생기면서 훨씬 심한 그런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. 그렇게 해서 빨갛게 됐다가 뭐 일반적인 여드름처럼 좋아지겠지 이러고 하다가 이제 더 넓게 딱딱해지고 흉터 반응을 일으키면서 유착을 일으키고 문제가 돼서 많이 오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낭종이기 때문에 제거를 권하는 거예요. 대부분의 양성종이 그렇지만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깨끗할 때 제거하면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. 흉터도 거의 안 남고. 근데 이제 터지고 유착이 생기고 그런 순간 수술 흉터는 좀 커질 수밖에 없고 치료가 잘 안 돼서 재발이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. 언제 제거해야 되나요? 일단은 피지낭종증은 사이즈가 일 센티미터를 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.
피지낭이 그렇게 막 엄청 크게 늘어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대부분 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확인이 돼서 오시는데, 예민하신 분들은 그 전에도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, 초음파로 보면은 잘 보이지도 않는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오는 사람들도 있는데, 이런 걸 다 제거해야 되냐? 물론 제거하면 좋겠지만은 현실적으로 그게 힘듭니다. 너무 작으면은 그 작은 부위를 절개를 해서 수술을 해서 주머니를 빼내기가 생각하시는 것만큼 쉽지가 않기 때문에, 보통 우리가 수술을 권하는 사이즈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, 누가 만져도 이거는 아, 여기 뭐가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오셨을 때 이런 걸 수술을 권합니다. 그 이상은 당연히 권하고요. 그래서 왔을 때 너무 작으면은 아, 이건 조금만 기다렸다가 하시고 그때까지 염증만 생기지 않게, 보통 가만히 있으면 염증이 생기지는 않기 때문에 건드리거나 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. 아, 어떻게 제거하냐 물어보시는데 어쩔 수 없이 뭐 열어서 제거해야 됩니다. 그래서 국소 마취를 하고 절개를 하고 주머니를 빼내고 뭐 봉합을 하는데, 다른 종양처럼 뭐 큰 절개를 절대 하지 않아요. 그 깨끗한 피지낭종은 바늘구멍 정도 아주 작게 열어가지고 이제 제거를 하게 되고, 사실 그 정도의 이제 절개에서는 우리가 봉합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정도인데, 봉합을 하지 않게 되면은 아무래도 씻고 이럴 때 좀 불편할 수도 있고 일상생활이 더 힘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한 바늘 정도 봉합을 하고 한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있다가 실 제거를 하게 됩니다. 일단 이렇게 제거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, 깨끗한 낭종들은 다 깨끗하게 제거되면 그 자리에 다시 생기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그런 우연히 생기는 양성종양이 아니고 유전적으로 문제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생길 수는 있어요. 목이나 팔이나 엉덩이, 가슴, 뭐 이런 털이, 잔털이 자라는 곳은 어디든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생기면 그때그때 뭐 사이즈가 커진다 하면은 제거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